오늘은 정죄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우리가 연약하여 넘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정죄를 받을 수 있는데요. 정죄를 받으면 안 돼요. 정죄를 받게 되면 스스로 하나님께로부터 떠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어둠 속에 거해서 빛 가운데 나오지를 못해요. 그래서 정죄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그 주님을 섬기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요한복음 8장 1절부터 11절에 보게 되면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고소할 목적으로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간음하다가 잡힌 한 여인을 예수님께 데려왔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때 그들은 양심의 가책을 받아갖고 노인들부터 젊은 애 이르기까지 하나씩 하나씩 떠나게 되고 예수님과 여인 딱 둘만 남게 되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그 여인에게 이런 말씀하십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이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 안에 복음이 담겨 있습니다. 이 말씀 안에 우리를 정죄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물론 이 여인은 간음하지 말라고 하는 율법을 어겼습니다. 그래서 율법 따라서 정죄받고 돌로 쳐 죽임을 당해야 할 그런 여인입니다. 그래서 심판의 권세를 가지신 예수님은 마땅히 이 여인을 정죄하고 그 죄에 대하여 형벌을 받게 해야 됩니다. 이것이 공의로운 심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여인을 지금 정죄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이 여인의 죄뿐만 아니라 온 세상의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 달려 율법의 저주를 대신 받으시려고 이 땅에 오셨기 때문입니다. 공의로우신 하나님은 또한 사랑의 하나님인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분의 본심은 우리를 정죄하시고 멸망으로 인도하심이 아니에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약속 따라 그 아들을 보내셔서 우리 대신 대속제물 삼으신 것이고, 누구든지 회개하고 구주 예수님께 나오는 자들을 결코 정죄하지 아니하시고 의롭다 하시며 구원을 베푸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정죄 가운데서, 두려움 가운데서, 혹시 돌로 쳐 죽이지 않을까 무서운 가운데서 있는 이 여인에게 예수님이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이렇게 말씀하신 그 진정한 의미는 뭡니까? 내가 너 대신 정죄를 받았다. 내가 너 대신 피 흘려 죽었다. 내가 너의 죄값을 이미 다 치루었다. 이 말입니다. 그러므로 너는 나를 믿고 내 안에서 평안함을 누려라. 그리고 나와 함께 가자. 그렇게 말씀하시고 있는 거예요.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이 말은 나와 함께 동행하자, 그 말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은 결코 정죄함이 없습니다. 로마서 8장 1절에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제 믿음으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를 정죄하고 고소할 자는 아무도 없습니다. 로마서 8장 33절 34절에 오면 누가 능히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을 송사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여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아무도 우리를 정죄하고 송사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십자가에서 못 박히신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우리를 정죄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야 됩니다. 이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은 우리의 어떠한 잘못으로 인해 정죄받고 구원이 취소돼서 지옥 갈 일이 전혀 없습니다. 이 말은 예수 믿고 구원받은 자들은 영원히 구원받았으니까, 영원히 의롭다함 받았으니까 마음대로 살아도 됩니다. 여러분, 그 말이 아닙니다. 우리가 왜 정죄를 받지 않습니까? 우리가 왜 지옥 갈 일이 없습니까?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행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행한다는 것은 성령을 쫓아 행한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1절 말씀을 킹 제임스 버전은 원어에 맞게 번역을 했는데요. 잘 들어보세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그 다음에 우리나라 성경에는 번역이 안 나와 있어요. 그들은 육신을 따라 행하지 아니하고 성령을 따라 행하느니라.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은, 정죄함이 없는 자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마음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육신을 따라 행하지 않고 성령을 따라 행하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마음대로 산다는 것은 아담 안의 삶이에요. 옛사람의 삶의 방식입니다. 우리 옛사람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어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새 생명으로 새롭게 된 자로서 성령을 쫓아 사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약한 우리들은 또 넘어지게 됩니다. 그때 수막의 정죄가 다시 옵니다. 너는 죄인이야. 하나님이 너를 버리셨어. 너는 이제 지옥이야. 다시 말합니다. 이런 정죄 받지 마십시오. 정죄받을 죄가 있으면 하나님 앞에 자백하면 됩니다. 예수의 피나서 이미 다 용서하시고 기다렸던 하나님이 우리를 안으십니다. 이제는 나와 함께 하자. 우리의 손을 더 꼭 붙잡으시고 이제 우리를 인도해 가십니다. 그 인도함을 받아 살면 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성령을 쫓아 삶으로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고 이제 우리의 삶이 곧 아버지께 예배하는 삶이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그런 아름다운 열매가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